안녕하세요, 애슐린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것은 독기의 골짜기에서 나오는 레어도 사 환경생물들의 정확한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월강 도마뱀 부치가 있고요. 아, 왜 도망가? 두 번째는 에메랄드 투구게, 세 번째는 뻣뻣뜸뿌기, 네 번째로는 화석한스, 그리고 마지막 도스 황금어입니다. 그러면 일단 독기의 골짜기 중앙 캠프 십일 번 캠프로 가주시고요. 호행인 그물을 바로 착용하고 갈게요. 그리고 은신 복장도 꼭 같이 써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첫 번째 월강 도마뱀 부치는 이곳에서 나오고요. 여기 도마뱀들이 있는 곳에 반짝이는 월강 도마뱀 부치가 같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로도 저 미친 개를 지나서 십 번을 지나 여기 왼쪽으로 가주시면은 조그마한 틈이 있어요. 직진을 하시고 오른쪽에 위쪽에 지금 모스가 보이는데 모스 위에서 뻣뻣 뜸뿌기가 나와요. 그리고 여기서 낚싯대로 바꿔주시고 바로 앞에 이곳에서 황금어 지금 세 마리가 있는데 이곳에서 화석한스랑 도스 황금어가 동시에 같이 나올 수도 있고 따로따로 나올 수도 있어요. 대신에 여기 황금어가 이제 세 마리밖에 없는데 네 마리가 있다 그러면은 그 네 마리째는 화석한스 아니면 도스 황금어입니다. 그럼 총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십일 번 캠프에서 다시 내려갈게요. 바로 내려가 주시고 육 번 캠프까지 달릴게요. 안녕, 어, 이거 안녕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육 번 맵에서 저 앞에 큰 언덕이 있고 여기 낮은 언덕이 있는데 오른쪽에 낮은 언덕으로 올라와가지고 보시면은 이곳에서 에메랄드 투구게가 기어다닐 거예요. 지금까지 독기의 골짜기에서 나오는 레어도 사 환경생물들의 정확한 포인트를 알아봤고요. 편안하며 즐겁고 신랄하게 보셨을 거라 믿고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